네. 야고보서의 수신자는 흩어진 12지파입니다. 흩어진 12지파라고 하면은 로마 제국 치하에서 각지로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 공동체는 빈부격차로 말미암아서 내부의 갈등과 그리고 시기와 다툼, 그리고 자신들의 길들이지 못한 혀로 인하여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였고, 성경적인 그런 가치관이 아니라 세상적인 가치관과 논리에 지배를 받는 삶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2026년 새해를 맞는 우리의 모습과도 너무나 비슷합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남보다도 내가 더 많이 가지고 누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 가지고 있습니다. 시기심도 가지고 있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는 우리의 입에서 또 거친 말들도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도 세상의 성공 방식을 더 방정식을 더 신뢰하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그런 우리들입니다. 그들이 행하는 가지고 있는 모든 갈등과 다툼은 정욕으로부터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는 잘못된 목적으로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응답이 없습니다. 야고보서 4장 3절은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이 부족하여서 발생된 잘못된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새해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어떤 것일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영적 세계에 있어서 중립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복종하라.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사이에서 중간 지점에서 줄다리기를 잘 하라. 균형을 잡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복종과 대적은 동시에 일어나는 한 가지 행동의 양면입니다. 영적 전쟁에 있어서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은 당연히 마귀를 대적하고 자신을 낮춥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 승리의 비결입니다. 첫째, 하나님께 복종하라. 4장 7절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복종하라라고 하는 이 말은 군대 용어로서 아래에 배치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단순히 굴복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주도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을 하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아래 자신을 위치하라, 자신을 놓으라. 능동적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받아서 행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종을 강제할 수 있지만은 자발적인 순복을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하심에 대한 신뢰 가운데 자발적으로 복종의 길, 순종의 길을 걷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순종할 때에 비로소 악한 세력을 대적할 힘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 순복하는 것, 이것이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할 때에 하나님의 권세를 힘입어서 마귀와 대적하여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2026년 새해 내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계획을 세우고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내가 살아가는데 뭐가 문제냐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하나님께 내 삶의 주도권을 넘겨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값을 주시고 사셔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국의 위대한 부흥사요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우는 찰스 스펄전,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나는 세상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여러분들 참 귀담아 들어야 되고 마음에 좀 새겨야 될 그런 말씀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나는 세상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이 폭풍우 속에서도 선장이 배를 지휘하도록 모든 권한을 맡길 때에 배가 안전하듯이 우리의 삶의 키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야 됩니다. 내 인생의 키를 내가 쥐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넘겨드려야 됩니다. 주님께서 잡으시고 내 인생의 키를 잡으시고 주님께서 내 인생의 걸음을 지도하시고 인도해 가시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차 성능이 좋고 길이 좋다고 하더라도 낯선 길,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에 내비게이션이 꺼져 있으면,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헤맬 수밖에 없는 그런 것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또 우리는 복잡한 길을 가면 내비게이션을 보고도 헤맬 때가 있습니다. 제가 뭐 한 몇 년 전에 해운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복잡한 길로 갔는데 복잡한 길 가니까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들어가는데도 주차장을 찾아 들어가는 것이 힘이 들어서 그래서 한 바퀴 또 돌고 또 두 바퀴 돌고 그래서 찾아 들어갔던 그런 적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복잡한 길을 찾아 들어갈 때는 찾기도 힘들고 또 사고가 날 그런 위험도 높은 그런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복잡하고 힘든 그런 새해에 우리의 인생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기는 것, 주님께서 나의 운전대를 잡아주시도록 하는 것, 이게 중요하죠. 새해에는 먼저 주님께 묻고 그리고 매 순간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확인하고 기도 가운데 그렇게 행하실 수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지도와 인도를 받기를 원한다면 마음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신뢰하고 범사에 그를 인정해야 됩니다. 잠언 3장 5절로 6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그 삶을 지도하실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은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영적 예배자로서 2026년을 또 시작하시는 우리 교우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지요. 영적 중립지대는 없다고 그랬죠. 야고보서 4장 7절 하반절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귀는요, 처음부터 무섭게 시작하지는 않습니다. 꽤 괜찮아 보이는 선택 같은 것으로 우리를 미혹합니다. 마귀의 전략이 있습니다. 마귀의 전략은 작게 시작해서 크게 지배하는 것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아서 마귀에게 마음을 열게 되고 틈을 주게 되면 마침내 마귀의 밥이 되고 맙니다. 문은 조금만 열어도 도둑이 들어오지요. 조금만 열려 있어도 도둑은 그 틈을 타고 들어오는 겁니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반쯤 순종하는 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하나님 대적하라, 그렇게 하나님 대적하도록 유혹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마귀가 우리에게 유혹하기를 어떻게 유혹하는가 하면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 그렇게 유혹합니다. 처음부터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떼어놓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먼저 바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리고는 점점 점진적으로 우리를 장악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귀가 주는 이런 유혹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을 하루 중에 가장 우리의 하루 중에 우선순위에 두는 그런 결단을 해야 됩니다. 내가 다 모든 일, 내가 할 일들 다 마치고 다 정리하고 난 후에 여유가 있다면 하나님과 교제하리라. 여러분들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내가 주님 앞에 서리라. 주님과 교제하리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내가 따라서 행하리라. 여러분들 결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새해 2026년에는 내가 딱 결단하고 먼저 나의 시간 가운데 가장 먼저 주님과 교제하고 교통하고 내가 행하리라. 사도 베드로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서 마귀의 공격을 대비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베드로전 3장 5장 8절 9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마귀를 대적할 때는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대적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딱 의지하면서 의뢰하면서 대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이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랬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라고 하는 이 단어는 구약의 성소에서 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사용된 용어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겠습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그때에 삶의 예배의 삶을 회복할 때에 마귀를 이기는 그런 능력을 힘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에 마귀를 이기는 그런 능력을 힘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과 이성의 조화를 꾀하는 스콜라 신학, 그 스콜라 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성 안셀무스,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태양 근처로 가면 따뜻해지듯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그분의 거룩함이 우리에게 전이가 된다.
이성적으로 여러분들 마음에 잘 와닿죠? 태양 근처로 가면 따뜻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면 그분의 거룩함이 우리에게로 이렇게 전이가 된다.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추운 겨울 난로 곁에 머물러야 온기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이 살 길은 오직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73편 28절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입니다. 2026년에 어떻게 하든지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형식적 신앙을 새해에는 버리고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룩한 동행을 이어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서 낮추는 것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것이, 낮춘다라고 하는 겸비해지는 건데요. 오늘 4장 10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 앞에서. 이 당연한, 너무나 당연한 말씀 아닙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추어야 되죠. 그런데 참 우리가 누구나 다 높아지려고 하지 낮아지려고 하지 않지요. 그런데 성경은 역설적인 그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낮아져라, 자꾸 낮추어라. 왜? 낮추면 주께서 높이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역설적 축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을 하고 그리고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창조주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을 깨닫는 그런 겸손을 말씀을 하는 거죠. 세상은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를 피하라라고 말합니다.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리라. 약점은 감추고 강점을 알려서 자기 몸값을 자꾸 높여라, 스스로 높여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히려 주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겠다, 높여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길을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자기를 낮추는 사람에게로 흘러갑니다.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내려오는 사람에게 임합니다. 비 오는 날 물이 고이는 곳은 낮은 땅입니다. 골짜기가 낮을수록 더 많은 물이 고입니다. 물은 높은 곳에 고이지 않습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은혜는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교만한 산봉우리가 아니라 자신을 낮춘 겸손의 골짜기로 하나님의 은혜는 흘러 들어갑니다. 신년에 우리가 가장 먼저 가져야 할 자세는 겸비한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르고 제가 지금까지 큰 소리 쳤고 대단한 것처럼 자랑하고 행세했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고 웃음을 애통으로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는 곳에 은혜가 임합니다. 세상과 자기 중심으로 행하던 그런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바리새인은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합니다. 죄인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기도 중에 자신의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자신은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했습니다. 종교적으로 자신은 일회에 2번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도 드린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리 서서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생각했습니다. 저 죄인보다도 내가 은혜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은혜 받지 아니하면 누가 은혜 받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종교적인 그런 모습을 하나님 앞에 자랑으로 떠들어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바리새인에게 임한 것이 아니고 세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8장 14절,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은혜는 자기를 옳다고 여기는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 받을 자격이 없다고 깨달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새해가 이제 첫 번째 주일을 지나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우리는 나의 의로움을 자꾸만 입증하려고 합니다. 내가 옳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자꾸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것보다도 그곳에 자신이 옳음을 증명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 있습니다. 누군가 마음을 상한 일이 있으면 먼저 미안합니다. 내 탓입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미안합니다. 내 탓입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미안합니다. 내 탓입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겸비함의 자리가 바로 은혜의 통로요, 은혜의 척경입니다. 하나님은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이사야 57장 15절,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래서 뭐 하시겠습니까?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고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신다.
여러분들, 겸손하고 회개하는 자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 사람의 마음을 소생시키신다. 그 사람의 영을 소생시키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새해가 바뀌었다고 인생이 자동적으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구에게 복종하느냐? 여러분들 누구에게 복종해야 됩니까? 누구에게 복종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복종해야 되죠. 무엇을 대적해야 됩니까? 마귀를 대적해야 되죠. 어디에서 낮아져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주 앞에서 낮아져야 되죠. 낮아져야 되죠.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의 방향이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해에 복종의 결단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내가 복종하리라. 거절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마귀의 유혹 내가 물리치리라. 낮아짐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낮추리라. 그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한 해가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두 팔을 벌리시고 하나님 달려오시죠. 새해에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고 주님 앞에서 낮아짐으로 우리를 높이시는 그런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 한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